그건 나중에 진짜 커질. 와, 와!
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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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빠! 선배님.
네.
어.
네.
오빠 진짜 갈 때까지 간 거야? 도저히 못 참겠어, 그냥 잠깐이라도? 나 웬일로 있어 보인 줄 알았나.
아니, 원래 나 이렇게 원래 항상 노트북 회의를 제대로 해버리자 할 때는 노트북.
응, 맨날 동생이라 했잖아. 이때까지 제대로 안 한 거야, 그러면?
아니지. 회의는 딱 두 가지야. 머리로 하는 회의, 마음으로 하는 회의. 너랑 일단 그 마음으로 하니까 그냥 그냥 이 마음만 가져. 네.
네.
네. 자, 자. 나는 약간 이 영상을 내가 좀 많이 봤는데 이 영상 잠깐만, 잠깐만 이쪽으로 와요. 와봐. 어, 같이 보자 이거.
<laughs>
<laughs> 맞아.
아, 그래? 어떤 걸? 근데 이게 엄청 필요해, 엄청 필요해. 이런 게 엄청 필요해. 어, 어.
그래 필요해가지고.
와, 저 손 씻고 와도 돼요? 과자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아, 씻고 씻고 어, 씻고 씻고.
미안, 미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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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<laughs> 아니야.
뭐야?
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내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그 뭐가 뭐
뭔데? 뭔 소리야? 밖에 다 들려, 오빠.
어떤 무슨 소리?
응.
아, 나, 나, 나 기침한 것 같은데 내가 그냥 기침 소리 들은 거 아니야?
<laughs> 기침 소리가 그래요.
아, 기침해. 아!
아니, 와, 진짜 나 깜짝 놀랐어, 밖에서.
오빠 원래 아이돌이잖아요.
이상한 소리 들려가지고.
아, 그래?
진짜 설마 했는데 아니겠지?
아니야, 진짜 아니야. 봐봐, 야, 대본이야.
미친 거지.
아, 진짜 씨, 아무 밑에 뭐 깔리는 거 아무것도 없어 지금.
응.
그럼 너는 그럼 까면 어떡할 거야, 그러면? 오빠도 나 다 얘기해준 아, 나 준비가 했는데 네가 아직도 안 물어보는 거 아니야.
아, 모르겠어. 내 채널 방향성이 <laughs> 아직도 모르겠어.
아, 응, 응, 응.
근데 나는 곧 생일이잖아. 네, 해?
생일이야?
고민, 고민.
음, 고민만 하지 말고 고민을 헤쳐나갈 생각을 해야지. 그냥 사람
알아서 할게. 응.
뭐라고 했어요?
하.
아. <laughs> 근데 나도 약간 고민이 있어, 진짜로.
어, 나도 뭐 춤을 출까 하다가 어, 오빠 춤춰! 아, 춤 내가 못 추잖아.
아니, 잘 쳐.
잘 쳐?
그리고 반응도 좋았고, 내 다 봤어.
아니, 그러니까 나는 둘이 쳐야 트러블메이커? <laughs> 뭔가 우리가 유튜브의 트러블메이커가 되겠다.
아니?
아니, 어, 뭔가 좀 신사숙녀가 되겠다.
<laughs>
잠깐만. <clears throat> 이건 약간 다른 질문인데 그냥 서양이 좋아? 서양.
서양이 좋냐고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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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양.
미국?
그래서 미국, 어떻게 보면 그래서 미국이지, 미국. 어. 미국이 좋아? 아니면은 일본이 좋아? 아니면은 중국이 좋아?
그, 뭐, 그러니까 어떤 걸 보고 좋냐고 물어보는 거지? 여행! 여행 가고 싶은 거?
여행보다는 약간 좀 봤을 때, 딱 봤을 때.
나 근데 미국 가고 싶어요.
그냥 아, 서양?
응.
서양 좋아?
서양.
어, 서양. 아, 이거 마인드였어, 마인드. 어, 어, 뭔가 미국 마인드 이런 거 있잖아.
마인드? 한국인 한국 마인드?
아, 그치? 한국도 있어, 한국, 한국.
한국.
응.
뭐가 있어?
난 한국 마인드가 좋거든.
<laughs> 뭔 소리야?
아니, 그냥, 그냥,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였어, 그냥.
대본이죠?
네.
네네네. 너랑 본다.
우리?
까오니랑 우린 뭐해?
우리 뭐? 뭘 뭐해?
아니 콘텐츠. 그러니까 콘텐츠가 뭐해?
그러니까 이거 아니 그러니까 뭘 뭐 하냐고 갑자기 그거.
뭐 뭐해?
<laughs> 나 지금 나왔었네.
아니. 도망치지 마요. <laughs>
<laughs>
컴퓨터 봤어요?
아니요?
아니 각도가 좀 약간 <laughs> 이게 저기 네.
아니 아니 그냥 대, 대본 이그
네, 왜요?
네?
왜요? 뭐가 외경이에요?
네?
컴퓨터 안 봤죠 진짜 확실히? 보면 안 된단 말이에요 컴퓨터.
왜? 왜 뭐 숨기는 거 있어요?
아니 숨기는 게 있는 게 아니라
숨기진 않았던 것 같아요.
<laughs> 뭐, 뭐, 뭘 본 거죠? 아니 오빠 근데 그거 그거 있단 말이야.
응.
그거 뭐야 새로운 new 컨텐츠들 또 까오니 빨아갈까봐 그거. 그거 내가 해야지 내 채널에 해야지 이럴까봐.
미금.
예?
네, 아니요.
삼만 대는 뭐야, 삼만 대. 너 멀었, 멀었는데 너 이만 천몇백 원대 했잖아 지금 이것도. 근데 이거 뭐 또 구장 다 기다리는데.
춤 외우느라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잖아.
아, 좀 잘 추던데. <laughs>
내가 어떻게 그거를 했고 뭔가 감사한 사람 다 많, 다들
아,
저기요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뭐야?
<laughs> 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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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잘못 눌렀어, 뭐 하나.
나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.
<laughs> 아니, 뭐.
아까 들은 게
잘못 눌렀다고. 뭐 다시 말해봐, 뭐라고? 삼만 뭐, 뭐라고? 왜, 왜, 왜 그렇게 쳐다봐요?
잠깐 나가 있다.
아, 아니야, <laughs> 왜, 왜 그래? 아니라니까, 진짜 아니야. 소리 왜 이, 이 소리가 나냐, 갑자기.
오늘 보다 남은 거 <laughs> 못 큰 거 아니야?
상식적으로 생각해봐. 내가 무슨, 어? 아니, 내가 무슨 여기서 내가 해다가 상식적으로.
그러니까 미친 거 같다니까.
안 봤다고, 안 본 거라. 나 진짜 안 봤.
아, 시간을 주냐고. 나 나갔다 올게.
아니, 왜 자꾸 시간.
존중해, 존중해.
존중해.
그건 나중에 진짜 커. 와, 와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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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유, 또, 아이고.
와.
아니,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.
진짜 내가 너무 편한가 봐, 오빠가.
그게 아니라, 왜 이래?
아니, 회의하는데
아니, 왜, 어, 어, 어.
제가 있잖아요.
네.
선배님.
네.
저 있잖아요.
네. 아니.
오빠 진짜 갈 때까지 간 거야? 도저히 못 참겠어, 그냥 잠깐이라도?
너 생각하는 게 아니라고. 나, 나 나를 보면 은민이야, 너 설마?
서양, 일본, 중국 이렇게 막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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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거, 네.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 when you're not.
그래서 컴퓨터가 느린가 봐.
<laughs> 뭐, 왜 이래요, 거기다가 뭐. 아니, 그게 아니라, 제가 정확히 보여줄게, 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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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그게 아니라, 아무것도 없, 여기 폴더 안에 아무것도 없어.
싫어. 아, 싫어.
일본 일단 일본?
있잖아.
아, 일본 폴.
서양, 서양.
어? 나 오해하지 마, 진짜.
오빠의 그 뇌파 탐지기가 정확한 거야.
그 너의 그 생각하는 그게 아니라니까. 진짜.
뇌파 탐지기가 정확하다고.
평소 야동 자주 봐요?
어제. <laughs> 어, 아까?
아까? <laughs> 아니야.
저 집 가도 돼요?
왜, 왜? 아! 와, 나 진짜 너무 상처다.
나도 상처다. 어떻게 내가 그 고민 얘기하고 있는데 그걸 봐?
왜? 그게 아니라 나는 네가 오해하는 그게 아니라니까 내가 지금 이게. <laughs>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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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약간 어머
아니.
제발.
일로 와봐.
아 싫어.
일로 와. 아니. 이거 나 오해하고 있어. 너, 너 넘어지겠다. 넘어지겠어. 뭐 같아 이거 뭐 같아? 내가 뭐 본 거 같아?
뭐겠어요. 야동 아니에요? 야동 아니에요?
나를 진짜 너는 아니야. 야동 아니야. 야동 그리고 내가 여기서 안 봐. 야동 또 집에서도 저 집에서도 안 보고. 이게 이제 그 롤이라는 롤, 롤 캐릭터 죽는 그 소리야 원래가.
이게요?
응. 진짜로 들어봐 봐봐 이게. <laughs> 아, 롤 켜는 거야, 롤 켜는 거야. 어, 어, 얘, 얘, 얘야, 얘.
아, 어?
구미호새가 죽을 때 그냥 이런 소리 나는 거야. 그런 거, 예, 그런 거야.
진짜예요?
그리고 아까 밖에 뭐야, 밖에 가면 롤 서버야, 롤 서버. 롤에 이제 북미
롤 서버가 왜 이래요?
북미 서버도 있고 일본 서버도 있고 중국 서버도 있고 한국 서버도 있어. 아, 진짜요? 응, 응. 난 네가 만약에 축구에 롤을 한다면 어떤 서버를 좋아할까 그런 취향을 내가 알아보려고.
그럼 서버를 물어봐야지 오빠.
까먹었다, 그 내가. 아이고, 씨.
지루하게 회의할 바에 내가 좀 이벤트를 넣어주자. 또 오빠로서.
까오니를 위해, 까오니를 의한, 까오니를 위한 이제 그 몰카를 한번 준비해볼게. 짧게 없고 난 오늘 너, 너 도와주러 온 거야.
아니, 오, 근데 왜 몰카를 하냐고.
내가 뭐 <laughs> 진짜 회의하자. 그거 좀 회의할게. 알았어. 내가 도와줄게 정말. 진짜 이건 리얼로 도와줄게. 알았죠 이제.
끄고 해요 빨리.
알겠습니다. 네, 끄고 할게요. 미안해 미안해.
그만해. 아 표정만. 그만해요.
아우 제 야동이에요.
어?
<laughs> 어, 서약 가만 있어봐. 가만 있어봐. 오 yes. 가만 있어봐.
어머 진짜 변태다.
내가 다음에 내가 정말 그 유에스비 빌려줄게. 엄청 많아. 거기 엄청 많아.
됐어요. 아, 됐다고요. 오빠 혼자 열심히 봐요.
아니 콘텐츠 아이디어가 엄청 많다고. 그걸 그걸 빌려줬다고. <laughs> 뭘 자꾸 보라 그래 나 혼자.
하지 마 빨리 꺼. 회의하게.
알겠어 알겠어.
내 고민 다 들어갔어?
야동 보고 싶다. <laughs> 아니야.
나 갈래.